아, 춥다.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내가 지금 어제 제주도 갔다 와가지고 아유 고기 맛있다고 여기까지 왔는데
아니 편하게 사무실에서 구워 먹으면 되는 거 가지고
이 자연에서 지금 이 참 근데 춥다.
자연 이거 나발이고 지금 추워가지고 이거 어떻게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지금 이렇게 시작하려고 합니까?
피드맨은 한다면 한다.
바람 불어가지고 고기도 잘 못 구워요 지금.
아, 있어.
뭐가 있어요?
윤 부장님, 윤, 윤 부장님, 컨테이너 좀 깔아줘요.
아 추워.
미안하고 고마워요. 봤지? <laughs> 또 있지 우리 회사에 로보트 태권브이.
아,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저 투덜대지 마, 좀 투덜, 투덜, 투덜지 마.
아,
해주세요.
달려라 달려 로봇이야 날아라 날아 태권브이 정의로 뭉친 주모 로봇 태권 용감하고 씩씩한 우리 친구 두 발을 곧게 앞으로 뻗어 적진을 향해 하늘 나르면 멋지다 신난다 태권브이 만만세 무적의 우리 친구 태권브이.
아니 이런 생각은 또 어떻게 한 거예요? 하나 가지고 안 될 텐데.
여기도 막으면 되지, 여기도.
달려라 달려 로봇이야 날아라 날아 태권브이 정의를 위해 키운 로봇 태권 이 세상에 당할 자 있을까 보냐 평화에서도 사명을 띠고 악의 로봇은 때려 부순다 멋지다 신난다 태권브이 만만세 무적의 우리 친구 태권브이.
오, 따뜻해. 따뜻하지?
어떻게 이런 발상을 이렇게 하시고 고기 사, 싼, 싸게 사가지고 <laughs> 기름값이 더 나갔겠네요.
나 피드맨이라니까.
가성비가 아주 안 좋은데 이거.
기름값 얼마나 들었을까?
한 삼만 원 정도가 나오거든요. 지금 삼만 원만 해도 고기값보다 더 비쌉니다.
진작 얘기하지. 차라리 거, 그, 거기서 거기서 구워 먹을 걸.
고, 고기는 이만 원도 안 되는 고기 사가지고.
<laughs> 나 미친. 아, 내 또 딜레마에 오네. 일단 불 핍시다. 불이 하나 올라오니까 멋있긴 하다. 우리 아까 사온 대단한 갈비, 생갈비 삼 인분, 양념갈비 오 인분, 된장찌개 세 개 줬고, 갖은 야채 줬고, 이게 아까 가격 얼마였죠?
양념갈비
전부?
십삼 인분에서 육만 육천 원 나왔어요.
컨테이너 드는 기름값 삼만 원. 내가 봐도 미친 짓이다.
공장에서 캠핑하는 남자들 피드맨과 투어맨입니다. 개그맨 김준호가 선전하는 대단한 갈비. 이게 좀 돼지고기니까 돼지고기 얘기를 좀 할게요. 우리나라도 돼지가 있고, 저 뭐 유럽 사람들도 돼지가 있고 미국도 돼지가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워낙 특정 부위의 그 소비량이 많아요. 아시죠? 삼겹살. 우리나라 돼지가 약간 그 배 부분을 약간 늘려놨습니다. 그래야 그 삼겹살 부분을 많이 뽑아낼 수 있으니까 목살이나 뭐 전지나 후지 이런 부분들을 많이 먹어야 됩니다. 돼지고기가 몸에 많이 좋으니까 여러 부위를 우리 골고루 먹도록 하겠습니다. 피드맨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기가 지글지글지글 익고 있습니다. 잘난 피드맨 만나가지고 열심히 고생하고 있는 투어맨 한 말씀 하시죠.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우리 하역해주고 계신 우리 잘생기신 이학주 대표님. 아, 감사합니다. 또 새해 처음 뵙는데 우리 일 하시면서 뭐 바라시거나 그러신 거 없으세요?
지금도 너무 좋습니다.
이거 남들 보면 짠 줄 알겠다. 솔직히 뭐 어, 바라고 원하는 뭐 이런 거.
기름 떨어져.
바라는 거는 지금처럼 꾸준하게 인터피드의 일이 계속 많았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아휴, 그것도 저의 바람입니다. 저의 바람인데 참. 또 옆에 또 한 분 계세요. 집에도 못 가고 지금 피드맨 왔다고 <laughs> 컨테이너 옮기고. 우리 부장님은 뭐 바라거나 원하는 거.
특별히 바라는 건 없고 그냥 지금과 같이 꾸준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이 짠 거 같은데. 짠 거 같아, 짠 거 같아. 먹어보자. 음,
맛있어요?
맛있어.
음, 겁나 담백하네요.
좀 먹고.
효과가 있으니까 이런 것도 마당에서 구워 먹고 그러죠?
되게 불만 있는 것 같아서.
아니요, 괜찮습니다.
불만은 여기 있습니다. 불은 여기 있고, 여기가
맞아, 이게.
양념갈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소리가 쫙 나요. <laughs>
요건
밑에 불이 없어서
참 어렵게 어렵게 돼지고기 양념을 익혀가고 있습니다. 저게 다 익어야 우리는 집에 갈 수 있다. 불아 좀 살아다오. 살려야 돼. 우리 윤부장님이 어떻게든 집에 가고 싶어가지고 <laughs> 열심히 살리고 있습니다. 저, 저거 죽으면 판 새로 처음부터 다시 깔아야 되니까.
음, 음.
고기 못 본다고 <laughs> 말 나오겠는데요.
뭐 좋은데 왜? 아닌가요?
불에 고기를 구우면 숯에 고기를 구워야지 맛있어.
새로운 사실을 알았네. 고기는 불에 굽는 게 아니라 숯에 굽는 거라네요. 숯에. 꼭 숯에 구우십시오. 숯에. 아, 그래서 항상 내가 고기를 구울 때 탔구나. 그래서 누가 어디 가도 나보고 고기 구우라는 소리를 안 해. 또, 또 꿀팁 하나 방출. 고깃집 가셔가지고 그 고깃집 맛있는지 맛없는지 구분하시려면 생고기 시켜 먹으시면 돼요. 생고기 시켜가지고 맛이 없다. 그 집은 약간 그 고기 관리 잘 안 되는 거고요. 양념육 시키면 대부분 맛있습니다. 근데 또 거꾸로 양념육 시켜서 맛이 없다. 아, 그럼 심각하게 생각해 보셔야 돼요. 양념육으로는 판결하지 마시고 생고기 시키셔가지고 판단해 보시는 것도 저 피드맨의 그냥 주관적인 판단 기준입니다. 고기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피드맨이 먹어봐야 돼. 이건 난 이건
도둑이 땅에 떨어져가지고 자, 피디맨이 먹어야 된다. 음, 맛있어, 맛있어.
그랬어요?
나한테 지금 맛있냐고 물어봤지 한꺼번에 물어보지 마. 맛도 있고 익었어.
양념 맛있네.
음.
음, 확실히 맛있네.
위험한 발언에서 양념은 맛있다?
아니야. 양념이 양념이 더 맛있네.
아주 위험. 그, 그 분명히 들었지? 들었지? 이게 다 증거가 남아요. 양념도 맛있다 그래야지.
양념이 더 맛있습니다.
빨리 잘라. 빨리 먹고 가게. 거의 이제 불판이 비어가고 있습니다. 빨리 후딱 먹고 마무리합시다. 맛있게 드셨죠? 피드맨 화이팅 한번 합시다.
하나, 둘, 셋. 피드맨 화이팅!